본격 영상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 및 설명란에 남겨둔 정리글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거래 수수료, 평생 최저효율 할인받는 방법과 거래소 가입 및 이용 방법에 대해서 전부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내용 이어가자면 설명이 어려울 게 없어서 정말 간단히 설명을 드렸으니 들으시면서 다음 내용을 순차적으로 그대로 따라만 하시면 됩니다. 공식 웹사이트 또는 앱의 접속 가입 버튼 클릭, 이메일 또는 휴대폰 번호 입력, 비밀번호 설정, 추천 코드 입력, 이메일 또는 문자로 인증 코드 입력, 계정 생성 완료 후 로그인 2단계 인증 등 보안 설정. 사실 2단계 인증 없이도 입금은 되지만 출금 및 일부 거래 기능 제한됩니다. KYC 진행, 입금 후 거래 시작, 코인 전송 시 지갑 주소 네트워크를 반드시 확인, 잘못 전송하면 복구 불가한 경우도 많습니다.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 및 설명란에 남겨둔 거래 수수료 평생 최저효율 할인받는 방법 과거래소 가입 및 이용 방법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거래소 수수료를 가장 낮게 거래하는 방법에 대한 내용을 전부 담아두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